만두야, 귀 청소하자.
응?
뭔가 이상함을 눈치챘다.
응.
<laughs>
<laughs> 너 해줄게. 야, 돌리지 마봐. 응? 이렇게 돌리면 어떡하냐? 응?
그렇게 틀면
응? 이렇게 이렇게 해봐, 이렇게.
하는 방법 잊었구만.
보자, 가자. 와, 냄새 많이 난다. 응? 너 귀, 아, 귀 청소 안 한 지 좀 됐나?
지금 한
됐어.
그런 것만 닦아주면 돼.
이거 봐.
어디? 오, 좋았어.
와우. 뭐 나오잖아.
응.
귀를 왜 이렇게 돌려? 아, 맞다. 저기 봐봐.
귀 청소 잘하네, 그래도. 옛날에는 진짜 싫어갖고 막.
귀 이거 하니까 딱 냄새가 엄청 많이 나네. 확 나네.
그지, 그지. 만다, 너도 냄새 나지? 네 귀 냄새.
그런 데 나지? 우와.
와, 노랗다, 노래.
여기 이렇게 잘 하는데. 더 털어. 시원하게 털어주면 안 돼?
잘했어.
다 한 거야.
응, 다 했어. 만두 다 털었잖아.
이걸 하면, 만다, 이거 봐봐. 이거를 하면 이걸 주는 거야. 오구마 있어. 오구마 있어.
끝! 귀 청소 끝!